중소기업 성공 필수 가이드. 안녕하세요, 이윤아입니다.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인 동시에 자동차 생산 세계 육 위인 대한민국. 하지만 오이시디 회원국 중 교통사고 사망률이 가장 높은 나라 또한 우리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없는 세상을 꿈꾸는 한 중소기업 대표를 만났습니다. 주식회사 브링유 김원석 대표입니다.
교통사고를 제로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고요. 그에 따라 이제 교통안전 솔루션을 주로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그 사고와 죽음이 교통사고로 생각을 하고 제가 교통사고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계기도 되고요. 약간 거시적으로 말하자면 교통안전 솔루션을 개발하는 업체고 이 차 사고 예방을 할 수 있는 신개념 원터치 안전 삼각대가 주력 제품이고요.
교통사고가 났을 때 이 차 사고 예방을 위해 설치하는 차량 안전삼각대. 하지만 세 번의 교통사고를 겪은 김원석 대표는 기존의 차량 안전삼각대보다 더 쉽게 인지할 수 있는 신개념 원터치 안전삼각대에 착안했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한 교통사고를 한 세 번을 당했었어요. 특히나 이런 이 차 사고. 예, 그런 이 차 사고를 당한 경험을 바탕으로 뭔가 솔루션을 찾아야 할 것 같아요. 막 찾고 찾아보니까 그냥 안전삼각대 외적인 별, 별다른 게 없는 거예요, 전세적으로요. 그래서 아, 이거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사 년 시월 회사를 설립하고 드디어 올해 가을 첫 제품 출시를 앞두고 있는 김원석 대표. 하지만 하나의 제품을 기획해서 완성하기까지 쉬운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품 하나를 위해 받은 특허만 열네 가지라고 하는데요. 결과물을 얻기까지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베이스캠프가 큰 도움이 됐다고요. 실리콘밸리 투자 설명회까지 나가게 됐다고 합니다.
제가 금형이랑 금자도 몰랐고 제품 자체가 그냥 뚝딱 나오는 게 아니라 좀 많이 난항이 좀 있었죠. 그다음 법적인 부분도 좀 있었고 우선 그 인프라 구성이 네트워킹 할 수 있는 어떤 지 베이스캠프가 다른 지원 사업의 어떤 벤치마킹한 요소예요. 여기에 대해서 나온 제품에 대해서 이제 꾸준히 멘토링을 받으면서 지 베이스캠프에 나온 시제품 제작, 아이디어 공모 뭐 이런 거에서 점차적으로 이제 현실화시키는 걸 단계별로 해와요. 추가적으로 부족한 마케팅과 그다음 가장 큰 수출 시장에 대한 피드백을 확인할 수 있는 실리콘밸리 투자 설명회를 나가게 됐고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베이스캠프는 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부터 시작됐습니다. 창업을 원하는 모든 예비 창업자들에게 열려있는 공간인데요. 지금까지 도움을 받은 분들만 삼천 명이 넘는다고요. 경기도경제과학진흥원 창업팀 이소연 차장입니다.
이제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많잖아요. 창업한 지 한 뭐 이, 삼 년 된 업체들도 그런 분들에 대한 그 애로를 해소하기 위해서 예, 이런 공간이 개소를 한 겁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일단 입지적으로 일단 광교역이랑 가깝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정보도 교감을 하고 창업에 약간 체계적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뭐 사업계에서 작성하는 그런 교육적인 것부터 해서 뭐 협업 세미나라던가 지식재산권 있으면 그런 쪽에 관련된 것도 이슈화해서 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창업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베이스캠프는 한 번만 가입하면 누구나 계속해서 이용할 수 있는데요. 평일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창업 스터디, 비즈니스 미팅, 전문가와의 멘토링까지 언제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진짜 창업은 외로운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정보도 주고받고 본인이 만약에 개발자라고 하면 뭐 기획자분들의 얘기를 조언을 받는다거나 뭐 기술자분의 조언을 받는다거나 이런 식의 약간 그 협업하는 거 있죠. 예, 그런 쪽으로 해서 창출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그런 프로그램의 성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회원은 수시 모집이기 때문에 예, 저희 홈페이지 통해서 접수가 가능하고요. 홈페이지 주소는 지베이스캠프 점 오알 점 케이알이고 회원 가입하시면 관련된 뭐 시설 이용하는 그 보안키 승인 문자라던가 이런 게 발송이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소기업 성공 필수 가이드. 지금까지 연출의 최미근, 저는 아나운서 이윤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경기방송과 경기도경제과학진흥원이 함께합니다.